엄마 무릎 아프시니까 어, 집에서 의자에 앉아서 쉽게 운동할 수 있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따라해 보세요 제자리 걷기 60초 동안 할 건데 어, 허리는 곧게 피고 이렇게 팔다리를 움직여서 운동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준비운동 몸풀기 운동이거든요. 약간 좀 천천히, 약간 너무 빨리 한것 같아. 한이 정도 스피드로 허리가 자꾸 부러지는데 허리 피고 배에 약간 힘 주고. 뭐 밖에 안 나가도 되고 의자에 앉아서 집에서 TV 틀어놓고. This is us. 보면서 해야지 자좀더 내가 너무 빨리 조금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자다 됐고 팔 벌려 뛰기 할게요 한쪽 다리씩 옆으로 뻗었다가 그리고 팔도 위까지 이렇게 올렸다가 내리고 이것도 60초 동안 이게 의자에 너무 뒤로 앉으니까 좀 힘들거든요. 그러면 약간 앞으로 넘어지지 않게 팔을 이렇게. 이게 뭐 의자에 앉아서 하니까 이게 운동이 되나 싶은데 아주 좋아요. 이게 너무 쉬우면 이게 아닌데 이렇게 두발다 한꺼번에 자 다음에는 무릎 펴기 여기 운동 시키는 거 이렇게 지금은 들이마시고 후, 내쉬고 이건 30초만 할게요. 이렇게. 여기 힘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? 반대쪽도 30초, 허벅지가 튼튼해야지 건강할 수 있어요. 오케이 자1 0초 정도 쉬고오케이그 다음에 다리 들고 무릎 펴이들었이가 자, 이때. 자, 이때. 자, 이때. 자, 아리고 잘못했다. 들었다가, 앞으로. 그 다음에, 내리고. 그 다음에, 반대쪽. 허벅지가 땡기는 게 느껴지시죠? 끝까지 힘내서 아 자세가 중요한데 허리 펴고 오케이 또 할게요 두 다리 동시에 펴기 아 이거는 좀 뒤로 가야 되겠다. 허리를 약간 붙이고. 아, 이게 아닌데, 이렇게 여기서다가 내리고 여기 배에 힘을 딱 주고. 좋아하 는데요, 이케이 무릎 펴고 다리 들기, 일단 앞쪽 으로 가서 햄 스트링 빛 허벅지 뒤쪽 에 스트레치도 되 고, 이것도 30초 이렇게 그 다음에 반대쪽도 해 나는 왼쪽 다리가 좀좀더 약한 것 같은데 왼쪽이 더 힘들어요. 숨이 잘 피고 배 힘들고 힘들어가고. 오케이 다시 0 초. 오. 이 e 초 e t s w r 힘주시고 요 안대 okay. 쪽도 네, 의자를 딱잘 잡으시고 허리 등 펴시고 배힘 네, 주시고요. 자. Okay, almost there. 오케이. Okay. <laughs> 힘들죠? <웃음> 자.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.